네, 안녕하십니까. BMW로 보는 세상 BMW 김민석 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고 있느냐, 고객님을 만나뵈러 가고 있습니다. BMW i4 차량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사 시리즈 차량과 크게 외관에서의 다른 점은 없습니다. 저희 전시장에는 i4 차량이 시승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객님께서 i4 차량 실물로 직접 보시고 시승까지 원하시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 전시장 말고 다른 전시장에 협조를 구해 가지고 i4 차량을 저희 고향이죠, 안양으로 일단 끌고 가서 고객님께 한번 차량 설명 도와드리고, 아, 차량 실물로 보고 나서의 이런 주행도 중요하잖아요. 그런 부분까지도 다 한번 도움을 드릴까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잠시 키게 되었고, i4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십 모델, 엠 오십 모델 현재는 이런 식으로 판매가 되고 있죠. 사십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출력은 조금 더 낮지만 그래도 조금 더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차량이고, 프로와 일반 모델의 차이점으로는 가장 큰 거는 살짝의 외관에서의 차이가 가장 크지 않나 싶습니다. 우와, 이쁜 차량 오고 있네요. 굉장히 이쁩니다. 리어 레이저 라이트까지. 네, 저는 이렇게 i4 차량으로 이제 차량을 바꿔 타고 바로 출발을 했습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강력한 모델을 시승을 할 때는 무조건 스포츠 모드. 아, 남자는 또 이게 스포츠 모드 아니겠습니까? 스포츠 모드로 해놓고 B 모드라고 해서 one pedal driving이 가능한 지금 기어로 지금 현재 출발을 바로 했습니다. 안양까지는 거리가 한 삼십육 분 정도가 찍히기는 하는데, 어, 그래도 고객님을 만나 뵙기로 한 시간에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먼저 도착을 하니까 도착해서 간단하게 촬영까지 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4 차량, 이 차량은 지금 사십 모델입니다. 사십 모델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탑재가 되어 있지만 레드 캘리퍼나 뭐 앞뒷좌석 열선이 들어오고 어떤 가죽이 쓰이는지 뭐 이런 느낌에서 차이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 모델이 아니더라도 어, 저는 개인적으로 승차감이 어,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도 잘 드는 것 같아요. i4 차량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 시리즈 이제 차체를 가지고 배터리를 하단부에 탑재를 해서 전기구동으로 이제 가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일반 사십 모델이라 하더라도 가격이 한 칠천팔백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까지 모두 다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품성 하나만큼은 정말 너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다른 점, 프로와 어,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겠죠. 일반 모델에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빠져 있지만 어, 지금 충분히 들어보니까 워리어라는 노래를 듣고 왔는데 어, 너무 기-, 좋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요. 저는 하만카돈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런 실내 느낌들은 전체적으로 삼, 사 시리즈 내연기관 차량들이랑 거의 다 동일합니다. 럼비클, 인테리어 트림 들어가 있는 거 다 똑같고 ambient light 느낌이나 무선 충전 패드와 컵 홀더 이런 부분들은 당연히 잘 탑재가 되어 있죠. toggle식 기어 knob와 iDrive 컨트롤러까지도 모두 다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한 재질로 설계가 되어 있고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또 싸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 주행거리도 괜찮은 차량을 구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i4 차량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육십육 퍼센트의 배터리가 차징이 되어 있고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육십팔입니다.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을 때는 약 사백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주행거리가 현재 떠 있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운전을 조금 약하게 하고 주행 이제 속도가 백 킬로미터 이하에서만 쭉 가다 보면은 그래도 사백오십 이상은 간다고 모든 이제 출고를 했던 고객님들께서 말씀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차량이 많은 경우에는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이거 바로 해버리면 됩니다. 진짜 보이실까요? 여기에 뭐 초록색으로 떠 있는 것들을 봐주시면 되는데 핸들 유지까지 모두 다 가능하니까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기능을 탑재를 하시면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차선도 잘 맞추고 앞차와의 거리까지도 잘 조절합니다. 카메라 상에는 멀리 있어 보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십 미터가 안 되는 거리 정도로 딱 유지가 됩니다. 어쨌든 지금은 시속 사십 정도니까 여유롭게 잘 매칭을 하는 것 같고, 이렇게 어두운 터널에서 이런 ambient light가 보-, 빛나는 것도 굉장히 큰 매력인 것 같네요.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되게 작지 않고 적당한 사이즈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뭐 옆 차량 어, 어디쯤에 있는지, 내가 차선 변경을 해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는 게 절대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뭐 i4 차량 이렇게 안에서 설명드리는 거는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어쨌든 주행을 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시고 거기다가 이 외관이 마음에 들어서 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러면은 외부 영상으로 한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제동하는 것도 B모드가 되어 있어서 정차를 한 거고 오토 홀드까지 바로 걸립니다. 이런 식으로 B모드로 하시게 되면은 어쨌든 비-, 전기 차량들은 아실 거예요. 일반 브레이크를 써서 멈추는 것도 있지만 회생제동이라는 하나의 시스템을 통해서 정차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 에너지 회수를 잘 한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i4 차량 외관 촬영하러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량은 i4 사십 차량의 일반 모델입니다. 프로 모델이 아니고요. 하지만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나 이런 식으로 kidney grille의 형상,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필요한 라이더 센서까지 동일하게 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형을 살펴보시면은 굉장히 날렵해요. 기존의 사 시리즈 그랑쿠페 차량이랑 크게 다를 바 없는 외관 형상을 보여주는데, 다른 점은 이런 식으로 휠이 다른 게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안쪽에는 블루 캘리퍼가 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만큼 사 시리즈 차량의 외관은 정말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확실히 날렵하게 떨어지는 데에서 차량의 스포티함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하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후면부 많은 분들이 칭찬을 해주시죠. 리어 레이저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 전반적으로 좀 많이 날렵해 보이다 보니까 남녀노소, 특히 젊은 분들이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 싱글이신 분들도 저한테 많이 좀 연락을 주시는 것 같은 차량이에요. 이드라이브 후륜 모델을 뜻하고 i4 차량, i는 전기차를 뜻합니다. 그리고 스포츠백 형태로 트렁크가 열리기 때문에 실내 공간에서의 여유로움은 굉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삼 시리즈 차량보다 더 넓어 보이기도 하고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 봐주실 수가 있습니다. 높은 짐을 실으시기에 굉장히 좋죠. 이렇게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어서 닫히는 속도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윈도우 몰딩도 당연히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거를 바-, 보여드려야 되는데 맞습니다. Frameless door. Frameless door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는데 이유가 있어요. 이게 어, 생각보다 낭만 그 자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BMW i4 차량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BMW i4 차량은 지금 전기차 모델 중에 그래도 막내 라인을 담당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성능이나 옵션 그런 측면에서 절대 아낌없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이 i4 차량이 아닐까 싶네요. 그러면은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